저는 불교의 매력이 종교이면서 곧 철학이다. 심층의 마음이 이 현상 세계를 어떤 식으로 형성해내는가, 불교 철학을 강의하고 있는 한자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화여대 철학과에서 불교 철학을 강의하고 있는 한자경입니다. 불교는 우리 자신을, 자기 자신을 또 우리의 자신의 삶을 이제 좀 진지하게 성찰하게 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현대인들은 누구나 다 아주 엄청 힘들게 살아가죠. 바쁘게 살아가죠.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그런 무한한 욕망 추구에 대해서 적절한 제동을 걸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대 자본주의 사회의 기본 원리가 그 무한한 욕망의 증대이지 않습니까? 불교는 그런 인간의 욕망을 무한히 허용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 분노, 또 어리석음, 이것이 마음을 병들게 하는 세 가지 독이다, 삼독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한 그 삼독심을 제거해 나가는 수행을 권고를 하죠. 우리는 불교를 통해서 자신의 욕망과 분노를 적절히 제어할 수 있는 브레이크를 얻게 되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 사회는 모든 것이 너무 분화되어 있고 분열되어 있는 사회죠. 둘로 나누고 편가르는 그런 흑백 논리는 익숙하지만 서로 다른 것들, 서로 다른 의견을 절충하고 융합하고 이렇게 통합적으로 아우르는 그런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인색한 편이죠. 근데 불교는 그렇게 나누어진 것들 너머에 있는 것, 그러니까 분열되고 분화되기 이전에 전체를 생각하는 그런 통합적 사고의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초기 불교에서부터 강조되었던 무아나 공, 연기 이런 것들의 개념을 이해함으로써 이제 실체론을 넘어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체적인 것, 그 자체로 이름 붙여지는 것, 그런 이름에 상응하는 것, 그 자체로 존재하고 그것을 알려지는 것, 이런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게 무아이고 공이고, 또 연기라는 거는 그렇게 서로 무관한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그렇지만 실제로는 심층에서 기저에서 어떻게 서로 연관되고 또 어떤 것을 인연으로 해서 또 다양한 현상으로 표출되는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무의 꽃들이나 가지들을 보면은 밖에서 보기에는 각각으로 그 각각의 꽃과 가지로 존재하지요. 그렇지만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땅 밑에 뿌리에서는 그것들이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같이 공생 공멸하는 그런 존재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 또 나와 너가 그렇게 겉으로는 서로 별개의 존재인 것처럼 보이지만 심층에서는, 기저에서는 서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존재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이치를 통해서 각각을 별개의 실체로 생각하는 그런 실체론적인 사유를 이제 고립적인 각각의 존재로 생각하는 그런 실체론적인 사고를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대승불교가 강조하는 인간의 본래 마음, 그 심층의 마음이 이 현상 세계를 어떤 식으로 형성해내는가. 마음이 세계를 만든다는 거는 우리에게 익숙한 영화 매트릭스나 인셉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세계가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식하는 인간의 마음, 중생의 마음을 떠나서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우리가 실체론적으로 생각할 때는 나와 세계, 주관과 객관 이런 것이 둘로 서로 분리되어 있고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각각의 실체로 존재한다. 근데 일체유심조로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마음이란 것이 세계가 그것을 인식하는 마음과 분리되어 있는 별개의 것이 아니라 서로 연관되어 있다라는 거죠. 일체유심조에서의 그 심, 그 마음은 우리의 대상을 인식하는 의식이, 표층 의식이 아니라 심층의 마음이다. 그러니까 의식의 문턱보다 더 깊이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런 마음이 존재한다. 그거를 이제 불교에서는 세상을 형성해내고 그 자신의 빛으로 세계를 밝히고 형성해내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엄청난 보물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 그 마음을 자신의 마음으로 알아차리지 못하고 바깥에서 진리를 구하고 바깥에서 뭔가 자기가 소유할 수 있는 것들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 보물을 잃어버리고 밖으로만 돌아다니는 허망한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저는 불교의 매력이 불교는 종교이면서 곧 철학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간의 보편적 사고 능력인 이성, 그리고 그 인간의 본연의 그런 열린 마음인 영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불교가 말하는 것을, 불교에서 논의하는 것을 무아나 공이나 연기를 이해하고 또 수긍하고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 연기, 무아를 말하는 것이 자아에 집착하지 않고 모든 것이 상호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깨닫게 된다면 나와 너가 분리된 존재가 아니다. 너의 아픔이 곧 나의 아픔이고 나의 즐거움이 곧 너의 즐거움인 이제 그런 마음을 불교에서는 자비라고 이야기하죠. 뭐 유교 같으면 인이라고 이야기할 테고, 그런 자비의 마음을 갖고 서로를 배려하는 그런 사회가 보다 바람직한 사회가 아니겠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